그 나무에 붓고 또 막 물로 깨끗이 닦아주고 그 다음에요 그 소낙비가 쭉쭉 내려가지고 아주 지금은요 얼마나 생생하게 아주 꽃도 피고 예쁘게 자라나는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요 이 말씀과 이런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나오는 것은요, 여러분 진딧물에 여러분 우리가 그러한 약을 치거나 아니면 이 화초에 있는 그러한 진딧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다 죽어가는 노랗게 그렇게 뜬 것에게 그러한 깨끗이 닦아주고 그런 치료를 하듯이 농약을 주듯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회개하고 주님과 가까워지고 아멘으로 받고 나의 부족함을 깨달을 때 진딧물같이 그런 악한 세력들이 내게 달라붙어서 이 세상의 정욕들이 달라붙어서 예 자꾸자꾸 내 영혼이 시들어갈 때 잠들어갈 때 하나님 앞에 나와 말씀 듣고 예배드릴 때 우리가 번쩍 번쩍 살아나고 여러분 정신을 차리는 줄 믿습니다. 예, 우리가 그래서 이 예배 시간이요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아멘.
그래서 우리 어제 남편 목사님이 뭐 설교할 때 그런 말씀 했죠? 제가 유튜브 설교 잘 듣는다고. 제가 왜 듣겠어요, 여러분? 일하면서 성경 읽는 시간이 많이 없잖아요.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를 틀어놓고 뭐 청소를 해도 되고 빨래를 해도 되고 애기를 업어도 되고 예, 별일을 다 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많이 듣는 거예요. 유튜브만 들을, 듣고 막 가만히 앉아있게 뭐 한가하게 있을 그런 팔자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laughs> 해낼 것이 너무 많아요. 애기도 봐야 되고. 그래서 그렇게 예, 자꾸 듣다 보면 여러분 깨달음이 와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깨달음이 있어야 그걸 갖고 믿음으로 우리가 순종할 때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 듣는 시간을요 귀하게 여겨야 돼요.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여러분 하나님의 모든 역사는 말씀을 통해서 일하는 줄 믿습니다. 예, 말씀을 떠나고서는요 우리가 영분별, 분별력을 어떻게 갖겠어요? 분별할 수 있는 능력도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생명의 말씀으로 아니면 내 말의 말씀으로 내게 차곡차곡 깨, 깨달아지고 믿어지고 그런 말씀이 내 속에 가득할 때 여러분들은 그 말씀의 생명이 작동하여서 불을 켜서 우리가 분별력을 더 예민하게 날카롭게 갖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삼 편에서도요, 백오 편에서도 백, 아, 시편 백삼 편인가 백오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할렐루야.
아멘.
예, 그런 말씀이 나와요. 하여튼 가끔가다 번지수가 틀릴 때가 있어요. 어, 우리가요 왜 믿음을 되어야 되냐면요, 기도를 더할 때 여러분 믿음이 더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에서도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느니, 우리 예수님도 베드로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기도했고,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다고 했고요. 히브리서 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는 그는 항상 살아있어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현재 예수님은 항상 살아계셔서 지금도 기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주님은 또한 우리 편에 어떤 요구를 하고 계셔요? 쉬지 말고 기도하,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 예, 쉬지 말고 기도하라. 아멘. 예, 우리가요 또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그러한 응답을 받을 때에, 또 축복의 체험을 더할 때에 우리의 믿음이 더해지는 줄 믿습니다. 예, 하루는 제가 예, 새벽 기도에 새벽 기도에 나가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아, 그런데 갑자기 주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갑자기 찾아오셔서 예, 그 응답을 확 주시는 거예요. 어, 저랑 잘 아는 여자, 친, 여자 목사님이 계신데, 예, 그 목사님네 교회에다 소개해드려라. 그 목사님 교회를 제가 응답을 받은 거예요. 아우, 그래서 제가 이제 그날 우리 그 여자 목사님한테 전화했어요. 목사님, 제가 목사님의 그 교회를 어느 곳인지 응답을 받았다. 그러니까 오시라고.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아주 쏜살같이 오셨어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우리 영성원에 문을 열고 들어올 때 온몸에 아주 소름이 다 돋더래. 어, 그 뭐 그런 말 할 필요는 없지만 어, 그 여자 목사님이 박사까지 했어요. 호서대 연합신학대학원 박사. 저는, 호, 저는 석사밖에 안 했거든요. 호서대에서 연신원에서 우리 같이 한 공부한 학원인데 얼마나 그 여자 목사님이 똑똑한지 몰라요. 예, 저는 시골스럽고. 아, 그런데 예, 그 목사님하고 저 같이 갔어요. 예, 같이 가서 그 건물을 보여주니까 예, 그 목사님이 그 자리에서 계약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아, 목사님 지금 이게 뭐 일, 이천만 원짜리냐 무슨 아니다. 하루 더 생각하셔라. 더, 더 심, 심사숙고 해보, 해보셔라. 그래가지고 하, 어, 그날 당장 계약하자는 것을 그 다음날 오전에 예, 같이 가서 예, 그 건물을 계약했어요. 그런데 그 목사님이요, 처음에 이제 개척을 하고 나서 성도들이 모였는데 또 흩어지고 이렇게 많은 어려움이 있자, 예, 한동안 저에게 연락이 없더라고요. 이상하다. 왜 연락이 없을까? 연락을 자주 했는데 저는 좀 감이 예, 이상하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그 목사님이 그 교회를 내놓고 싶다는 거야. 다시 사람 이제 성도들도 없고 그러니까 아, 그, 그런 말을 들었을 때 뭐 다른 데, 뭐 다른 데로 가고 싶대요. 그 교회를 다시 매매하고. 예, 그런데 이제 그 목사님의 반주기, 반주기를 제가 하나 해드렸어요. 그때 이제 반주기 목사님 반주기 해드리고 그 반주기를 갖고 피아노 반주를 잘하던 자매가 있었는데, 예, 그 자매도 그렇게 은혜를 많이 받다가 아멘, 아멘, 아멘 하다가 그냥 날아가 버린 거예요. 뭐 어떤 이제 목사님한테 점중 인사하고 간 거겠죠. 다른 곳으로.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반주기를 들고 막 찬양하고 막, 예, 기도하고 그 중에 주님을 만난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그 목사님이 막 혼자 막 너무너무 주님을 만나서 기쁘고 즐거워가지고 막 춤추고 그래, 그때 목사님에게 하나님이 지혜를 주신 게 그분이 연세대에서 또 코칭 공부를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그 목사님이 아, 그 옆에다가 상담소, 상담소를 개설해가지고 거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뭐 상담하러 올 거 아니에요. 부부 상담, 뭐 청소년 상담, 예, 그런 사람들을 건진 거예요. 주님께로 인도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어, 제가 얼마 전에 그 우리 전도 모임이 있어가지고 그 목사님하고 우리가 교단에 갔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모임에 갔는데 그 남편 음, 권사님이에요. 권사님 만나가지고 권사님 교회 많이 부흥됐지요? 했더니 입이 막 이렇게 찢어지면서 저기 우리 앞자리에 오신 성도님과 목사님이 다 자기 교인이래. 그리고 주일날은 오십 명도 넘게 나오고 더 나올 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엄청나게 예, 부흥된 거예요. 마침 그 목사님이 기도하지 않았다면, 그 하나님 앞에 찬양하지 않았다면은 정말 실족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 예, 기도하다가 찬양하다가 예, 주님의 임재를 만나서 예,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하심을 통해서 이렇게 예, 교회가 성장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요, 우리가 축복의 체험이 더해질 때 우리가 믿음이 성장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당장 뭐 천국 가는 게 아니잖아요. 아직 우리는 천국에 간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미 예수 안에서 구원을 받았지만 아직 이 땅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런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함으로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물론 여러분들 잘하고 열심히 하고 계시겠지만, 예, 알다시피 저 꼬마가 제가 데리고 다니잖아요. 예, 때로는 여러분은 힘든 거 말 못해요. 아무도 몰라요. 애기 볼 때 힘든 거 애기가 막 커가지고 버티기고 막, 예, 그래도 예, 저도 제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이 내, 내 지금 현실 삶의 상황이 어떻든 간에 내가 최선을 다하며 말씀 붙잡고 기도 붙잡고 예, 나아가려고 예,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예, 요 며칠 사이에 또 하나님 앞에 제가요, 아, 하나님 앞에 돈을 쓰고 싶다 이런 마음이 막 드는 거예요. 아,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돈을 쓰고 싶다. 그러면 찬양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을 모셔다가 찬양을 하고 같이 하나님께 영광 돌릴까? 예, 이런저런 생각하고, 예, 저는 또 이제 부흥회 안 가고 집에 있을 때 한가할 때, 아, 뭐 바쁜 일 한없이 있겠지만 또 주위에서 막 목사님들이 부흥회한다고 여기서 오라 저기서 오라, 예, 난리가 나요. 그러면 제가 스타일이 좀 인정이 많은 스타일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교회 다니고 저 교회 다니고 아우 막 세 군데를 다녔어. 지난 두 주간도 세 군데 여기 왔다 저기 갔다. 한 시간만 참석하고 옵니까? 오전 예배 참석했다 저녁 예배 참석했다. 애기하고 가서 있으려고 해봐요. 솔직히 예, 집에서는 애기가 거실이 넓으니까 뒹굴뒹굴 장난감 들고 놀지만, 아, 교회 가서요 오래 데리고 있다, 있다는 생각. 그래서 애기 보는 것도 저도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안 된다는, 예, 이런 고백을 자주 하는데, 또 제가 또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께 헌금을 하잖아요. 또 내가 뭐 부자, 부자는 아니니까 내 주신 그것에서 아기 이름으로도 하고 딸 이름으로도 하고 내 이름으로도 하고 그냥 예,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 적이 별로 없어요. 다 시간 시간 예물을 드려가면서 이것도 가고 저것도 가고 이렇게 예, 믿음을 우리가, 저도 믿음을 영적 생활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발버둥 치는 거예요. 집에서도 뭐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지만 아니에요. 애기하고 집에서 있어봐요. 애기가 거실에서 막 뒹굴뒹굴 둥글면 저도 같이 뒹굴뒹굴 둥글지. 하나님 앞에 같이 뜨겁게 찬양하겠어요? 또 말씀을 아멘으로 막 기쁘게 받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예배의 자리 여러분 소중하게 여기시기를 축복합니다. 예배의 자리를 소중하게 여기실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예, 믿음을 더하여 주시는 걸 믿습니다. 여러분이 우리가 왜 믿음을 더해야 되냐? 마지막으로요. 사랑의 더함은 예, 우리가 사랑이 예, 더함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믿음을 구해야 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도 효력이 없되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뿐이다. 예. 그래서 디모데전서 일 장 오 절에 믿음으로 나는 사랑. 예. 제가 우리 현 목사님하고 처음에 예, 선 봤을 때 하나님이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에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할례나 무할례가 효력이 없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다. 예, 네가 그 영혼을 사랑한다면 너는 다른 거 따지지 말고 그냥 받아서 결혼해라. 저는 이런 사인이 아니겠어요? 예, 할례나 무할례가 효력이 없대. 예, 내가 그 영혼을 사랑하고 그 사람을 사랑한다면 네가 믿음으로 같이 결혼하라. 저는 이런 사인을 알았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요, 예, 구원입니다. 아, 사랑은 구원에 대한 그러한 증거예요. 정말 우리가 진짜 구원받은 확신이 있고 우리가 지금 천국길을 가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의 영혼을 사랑하고 전도하고 그러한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누가복음 십육 장에서 십오, 십육, 열여덟 절 보세요. 예수님이 십구 절에 승천하시기 전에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부탁한 유언 같은 말씀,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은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라는 말씀이고 또 귀신을 쫓으라는 말씀이고 병을 고치라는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 정말 우리가요 믿음이 더해질 때 우리는 사랑을 더해지고 우리가 사랑을 더할 때 예수님이 누가복음 십육 장, 아, 마가복음 십육 장에서 우리에게 부탁한 전도도 하게 되고요, 귀신도 쫓아주고 병도 쫓아주는 이러한 은혜가 넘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요즘은요 귀신 쫓는 얘기하고 뭐 그런 말하면요 마귀 쫓는 얘기하면 이상한 사람들로 봐. 그 이상한 게 아니에요. 누가복음, 아, 아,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요 뱀과 전갈을 밟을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결단코 해할 자가 없다고 했어요. 그리고 야고보서에도 보면은요 하나님께 순복하라, 마귀를 대적하라, 너희를 피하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께 순복하고 은혜를 받을 때 예, 이러한 어둠들을 우리는 물리칠 수 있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된 자들에게 하나님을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얼마 전에 코로나가 한참 돌 때 우리 집에도요 그 아기까지 코로나가 왔어요. 그 아기들 코로나 때문에 열 안 떨어지면 여러분 열이 아기들에게 얼마나 치명적이라는 거 알잖아요. 진짜 간이 타들어가더라고요. 아기가 열이 안 떨어질까봐 얼마나 하나님께 애절하게 기도했는지. 여러분 이 코로나 때요 저도 이 예수의 피로 예수의 이름으로 병마 귀신 질병 귀신 전염병 얼마나 쫓았는지 몰라요. 온 가족이 다 돌았어요. 예? 뭐 다 돌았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저만 안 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 딸이 왜 오천 원짜리인가 칠천 원짜리 왜 자가검사하는 거 있죠? 그걸로 갖고 와서 엄마 걸렸나 검사해봐 검사해봐. 네, 두 번은 한 것 같아요. 안 걸렸어요. 하나님 은혜로 아, 여호와 라파 치료하는 하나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아, 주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다. 여호와는 치료하는 하나님이다. 예, 출애굽기 뭐 십오 장 이십육 절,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이런 말씀을 생각하면서 찬양, 어, 그 이백칠십 장 십자가 튼튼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얼마나 외치며 부르며 이 코로나 떠나가라고 두려움도 오죠. 사람인데 저도 두려움이 안 오겠어요? 그럴 때요, 이런 병마와 이런 병마가 일곱 길로 떠나가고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 승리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정말 말씀을 우리가 정말 아멘으로 믿고 먹고 순종할 때 우리는 믿음이 더하는 줄 믿습니다. 기도가 더할 때 믿음이 더하는 줄 믿습니다. 또 우리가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을 주시고 지혜를 주심으로 축복 체험, 뭐 병이 났건 뭐 사업이 잘 되건 자녀가 열리건 이러한, 왜 베드로에게도 여러분 만선의 기쁨, 예, 베드로가 밤새 물고기를 잡았지만 못 잡았을 때 주님이 저 깊은 데로 가라 할 때 예, 그물을 내밀었을 때 만선의 기쁨이 있었잖아요. 이런 물질의 체험, 히스기야가 십오 년 연장받은 건강 죽을 병 고침받은 체험, 예, 갖가지의 이런 체험이 더할 때 우리의 믿음은 더해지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핍박을 견디고 세상 유혹을 이길 때에 우리의 믿음은 더해지는 줄 믿습니다. 예, 성령의 위로가 더해지고 이럴 때 우리는 예수께로 하나님의 자녀됨을 성령께서 말씀으로 은혜로 우리를 세워주시고 이렇게 할 때 우리에게 믿음이 더해지며 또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가 사랑으로 살고 영혼을 섬기고 사랑할 때 우리는 믿음이 더 성중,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줄 믿습니다. 그 저와 여러분 오직 정말 하나님이 왜 이렇게 우리의 믿음이 자라기를 원하시겠습니까? 우리 영혼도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예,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인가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진리를 알며 구원받기를 이루신다는 하나님의 그러한 소원의 뜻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믿음이 더해짐으로 말미암아 구령의 결과를 낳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예, 우리 제자들처럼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우리에게 영육간에 승리하고 부유한 성공의 삶을 꽃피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삼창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할렐루야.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여 저희들에게 믿음을 더하시고 은혜를 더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제자들이 본질적인 믿음을 구한 것처럼 주여 저희들에게도 차원 높은 믿음을 주시고 예수 사랑으로 살고 믿음으로 살고 인내로 살고 결국 영혼을 구원하며 하나님 높이며 하나님을 잘 섬기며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의 성령으로 축복하시고 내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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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다하시고 은혜를 다하시고 능력을 다하시고 주의 권세 능력 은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봉담 아버지 성복교회 김설 목사님 하나님의 귀한 종으로 하나님을 가져 사용하시고 아버지 제단을 아름답게 세웠사오니 아버지 귀한 제단을 통해 하나님 은혜 내려주시고 여호와 이레로 니시로 라파로 로이로 샬롬으로 아버지 여호와 삼마로 이곳에 역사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귀한 목사님 남은 여생 아버지 그 소원 넘치도록 하나님이 잔을 채워주시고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크게 영광 돌리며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고 아버지 예수를 만나고 믿음이 더해지고 믿음의 발로 영혼의 구원을 받으리라고 했사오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놀라운 역사가 충만하도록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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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이 시간도 저희들 왔사오니 한 영혼도 가져왔다 그녀들에게 말가시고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이 새로워지고 하나님 우리에게 비전과 꿈과 소망과 예수 안에서 생명력으로 다시 활력이 없고 모든 아버지의 삶의 고민 갈등이 있다면 예수 이름으로 다 물러갈지어다. 저주받고 떠나갈지어다. 흑암들을 떠나갈지어다. 모든 문제 괴로움 고통 나사렛 예수의 피로 다 사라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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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으로 다 파쇄될지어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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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들에게 힘을 다하시고 은혜를 다하시고.